내가 찾은 채널 구대는구대표.
안녕하세요. 구기자입니다. 중국 구매 대행을 하시는 대표님들 대부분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많이 하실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타오바오에는 가격 협상 문화가 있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은 상품을 구매 페이지에서 결제 직전까지 갔다가 타오바오 판매자와 알리왕왕으로 협상을 한 후 판매자가 가격을 수정해주면 그때 결제하는 방식이었어요. 2023년 4월부터 바뀐 타오바오 해외카드 정책 때문에 위안화 결제가 막히고 US 달러로 결제해야 해서 할인을 받기 위해 1위안 결제창을 따로 받아서 한다거나 아니면 할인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타오바오에서 위안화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직 모르고 계실 구대는구대표 구독자분들을 위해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위안화 결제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모바일에서 결제하는 방법인데요. 가격 협상이 예전보다 쉬워졌다는 이점도 있지만 결제 수수료도 달러 결제보다 약간 저렴하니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대리님 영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대리입니다. 바로 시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제하실 상품을 선택하시고요. 장바구니에 담은 뒤에 장바구니로 다시 갑니다. 구매할 상품을 클릭하시고 결제 버튼을 클릭하세요. 평소와 똑같이 진행하시는데 위안화 결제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결제하기. 이 화면까지 나오면은 PC상에서 할 일은 다 끝났습니다. 다음은 모바일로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휴대폰 화면으로 왔고요. 이렇게 생긴 타오바오 아이콘을 클릭해 줍니다. 클릭하고 나면 맨 아래쪽에 이런 동그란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클릭. 그 다음에 중앙에 보시면 지갑 모양 같은 아이콘이 또 보이죠. 이거를 클릭합니다. 아까 구매해뒀던 상품이 보입니다. 체크박스를 눌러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이 주황색 버튼을 클릭해 주십니다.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고요. Pay Now 이 버튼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위안화 결제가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진짜 간단하네요. 다시 예전처럼 편하게 할인받을 수 있겠습니다. 특히 효자 상품이 있으신 대표님들은 진짜 유용할 것 같아요. 또 새로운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주문 많이 받는 하루 되세요.
신규 주문.